쿠키런입니다. 자, 일단은 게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가 <laughs>
아, 잠깐.
네가 핸드폰을 흔드니까 이게 갑자기 흔들려.
아, 잠깐만, 지연아. 좀 이따가 두죠. 자, 게임 시작을 하겠습니다. 자, 이대로 먹힐 수는 없어요. 자, 일단 뛰고요. 이 영어를 다 먹어야 이 영어가 다 차면 뭔 무지개 동산에 나는 데를 어, 뭐 나는 거나 이런 걸 할 수 있습니다. 저 쿠키런 처, 처음 해보거든요.
거기
거디머디? <laughs>
내 위, 아우, 내 위로.
자, 스피드를 올리고요. 자, 가봅시다. 자, 스피드를 올리고 죽지 맙시다. 어, 미안합니다. 어, 미안합니다. <laughs> One, go. 자, 어, 조심하고, 어, 죄송합니다. 자, 또 하겠습니다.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. 자, 좀 이따가 끝나요. 좀 이따가 끝납니다. 쿠키를 바꿀게요. 제가 언제 좀비맛 쿠키를 샀습니다. 그래서 좀비맛 쿠키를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초대하기로 했습니다.
자, 펫은 뭐 있냐면요. 치즈 방어를 할까요? 아니면 구름 사탕?
아니, S A A.
구름 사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구름사탕 왜 안 좋아?
어, 괜찮아. 자, 한번 좀비맛 쿠키는 한번 죽었다가 다시 살아납니다. 부화, 부화나 또 마찬가지인가? 아, 모르겠지만. 네. 거인으로 변신했습니다. 이건 냉, 냉가? 어, 어쨌든 좀비맛 쿠키니까 좀비는 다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고 다시 죽으면 안 살아납니다. 자, 어쨌든 이 영어를 얼려 먹어서 죄송합니다. 너무 흥분해가지고. 음? 자, 어쨌든 땅 떨어지게 떨어지면 더 이상 못 삽니다. 한번 살았다가 피 다 채워주는데 또 피가 떨어집니다. 오이, 조심하고, 아, 까! 어, 아, 괜찮습니다. 흥분해서 미안합니다. 어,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. 어! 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자, 다음에 이 화, 이 화, 다음에 이 화를 시작.